그런데 저는 집에 가면은 인터넷 이 컴퓨터를 열고 파워를 키면서 동시에 라디오 볼륨을 올립니다. 그러면 제가 생각하지 않았던 그 아름다운 찬양, 영감 있는 찬양이 나와서 하루 종일 그 피곤했던 그 근심, 걱정 이런 것을 아주 말끔하게 방송을 듣고 얼마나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지 모릅니다. 사울의 근심과 두통이 다윗의 수금 연주로 거짓말처럼 사라졌듯이 KCBN 방송에서 나오는 찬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목회 현장에서, 선교 현장에서 그 근심과 걱정, 스트레스가 완전히 사라지는 그러한 놀라운 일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믿음으로 결정한 것이 여기 오신 한 분 한 분에게 라디오를 한 대씩 다 드릴 테니까 원가는 20불입니다. 무료로 드립니다. 남 주지 마시고 옷 드리는 거는 전도하지 마시고 목사님들 가지고 가셔서 책상에 놓으시고 파워만 꼽아 놓으시면 24시간 방송이 나옵니다. 꼭 들어주시고요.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영란 선교사님이 제일 좋아하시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방송과 동역해 주시길 바랍니다. 뉴욕에는 여러 가지 좋은 미디어가 많이 있지만 기독교 방송의 청취자들은 정말 헌신된 동역자들입니다. 이들은 방송을 듣고 그 행사를 가서 주머니를 열어서 헌금하시는, 네, 오늘도 많이 오셨네요. 너무 감사하고요. 이런 진정한 동역자들입니다. 우리 KCBN 미주 기독교 방송과 같이 동역하는 이러한 새로운 전기가 되는 귀한 시간 되길 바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25살 됩니다. 이 청년이 죽었다가 이제 겨우 살아나서 숨을 쉬고 있습니다. 자신감을 상실했고요. 열등감으로 가득했던 청년에게는 여러분들의 희망과 위로가 담긴 관심과 격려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이 청년, 정상적인 청년의 체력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영양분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희망의 소리를 전하고 또 그러한 일을 과감하게 감당하는 선교 복음 방송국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관심과 지속적인 기도와 후원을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